네, 시선은요, 방금 전처럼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중양격 고양이들과 다정하고 든든한 집사들이 만들어가는 일상 예능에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우리 집사님들에게 많은 애정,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우, 고양이 포즈도 또 해주신다. 아우, 귀엽습니다. 네, 우리 역시 다정한 집사, 네, 자이언트 시터, 우리 펜타곤 우석 씨. 자, 다음으로는 우리 일월 오일 첫 방이잖아요. 파이팅 한번 갈까요? 네, 왼쪽 더 시선 부탁드리겠습니다. 파이팅! 네. 얼굴은 가리지 않게 주먹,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파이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혹시 두 분께서 준비하신 포즈 있으시나요? 어, 어떤 의미죠? 아, 티비. <laughs> 네. 우리 두 초보 집사님들이 준비하신 티비의 포즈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개념 포즈입니다. 처음 봐요. 네, 티비엔. 네, 티비엔. 고양이 예능 냐옹은 페이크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내려가서 기다려주시면요. 저희가 질의응답 시간 준비해서 빨리 만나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할.